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언제 일어났어요?
여덟 시요.
어, 일찍 일어났네요. 어. 안녕.
안녕.
음. 어, 일찍 왔네. 시험지 애들이 갖고 있나요? 음. 지금은 아침 아홉 시인데 고삼 시험 감독이 있어서 일찍 나왔어요. 일단 국어 감독하러 수부님이 들어가 있고 저는 수학 감독이어서 기다리는 동안 잠시 영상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편집해야 되는 거는 저희 고삼 아이들 수능 응원 영상입니다. 제가 편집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벌써 세미나 시간. 와우.
매우 연결이 잘 되고.
아직은 안 됐어요. 아작이 나버렸다. <laughs> 이것만 바꿔주면 되는데. 음, 오케이.
아, 여기 약간 오랜만 아니야? 맞지? 어, 그때도 근데 이 옷이었던 것 같아.
아, 진짜요? 레전드.
이거 혹시 파란색 아닌가?
파란색 이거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저 갔다 올게요.
저도 아, 지금 가도 돼요?
어? 지금 가. 어, 지금 가. 십오 분에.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다 돼서.
오랜만에 나 샐러드.
또 샐러드. 뭐 먹을래요?
밥 먹어야지 힘이 날 것 같아.
뭐 먹지? 아, 영상 만들었는데 사 분 나와요, 사 분.
이거 편집 다 한 거예요?
응, 어느 정도.
아! 되게 나눠 봐요. 오, 진짜 못 보는
아, 이 정도 괜찮지 않아? 사부님이 캐리했지, 캐리.
우리는 학생들에게 정말 멋있는 선생님들이니까 어. 이것 자체가 너무 멋있지 않아? 이미 멋있는데 더 멋있어지려고 노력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오늘 학생들에게 꼭 보여줍시다. 알겠죠? 응. 챕터 진행하고 수업 이제 하죠. 수업 하기 전에 우리 그 애들 수행도 체크하고 수업 어떻게 할 건지 옆에 셋업 칸에다가 이제 각자 다 적어주고 수업 들어갑시다. 네. 알겠죠?
네.
오케이. 다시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올려야 돼, 텐션 올려야 돼.
오케이.
Yes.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
네.
구호 준비.
아!
아니, 능동일 때인데 have and make 중에서 하나만 됐었잖아. 뭐였지? 그 삼, 이. Have 했대요. 빨리빨리 얘기해줘야 돼. 오케이. 긴장되는 순간 저 지각 조사합니다. 처음부터 시작. 그는 응? 그의 가게는 응? 잘못된 장소에 주차해서 어 벌금을 받았다. 그러니까 너무 의역해서 하려고 하지 마. 그냥 그는 받았다. 벌금을 그의 밴을 주차하는 것에 대해서 잘못된 장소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원래는 처음에는 직독직해가 되게끔 만들어주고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그때부터 어떻게 나오는 거야? 주르르르.
가지고
누가요? 아, 어리석은.
응, 터무니없는 어리석음.
모노폴리 그거 독점.
독점, 독점.
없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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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설.
Observe.
없설.
어이가 observe.
어이 어 어리석은 어 없설 어이가 없설.
어이가 어이가 없다. <laughs> 어이가 observe. 어이가 observe. 어, 어이가 observed. 어이가 observed. 이성적인, 합리적인.
언더테이커가 있어.
착수하다.
자, 시작할게요.
한 마리 되다.
어, 한 대요, 한 대요, 한 대요.
시작. 이제 마지막입니다.
페이드.
아우, yes. Fade 효과.
네 이름 적어주세요.
잠시만요. 저 이십구 번 뭐였죠?
아, resume 뭐냐고. 그 입사할 때 넣는 거 그거 뭐냐고. 자기소개서 아니고 뭐지?
입사할 때 넣는 자기소개서 아닌 거라고 적어봐요. 입사할 때 넣는 그 자기소개서.
몇 번, 몇 번?
아, 오케이. 다 맞은 것 같아.
아, 자기소개서 아니고 내 그 경...
아, 내가 알았어. 기억났어.
경...
경이요?
몇 번이야?
이십육 번 뭐예요? 이십육
몇, 몇 번이에요? 근데 resume 재개하다 안 되나?
어, 돼요.
되지?
맞아요. 재개하다 맞아요.
그러니까 바보같이 왜 재개하다 지웠지?
재개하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력서에 적긴 했는데 재개하다 지웠어.
시작합니다.
아, 이거 밑줄.
삼십 번에 발에다 사라지다.
오케이, 백 점.
와, 백 점,
민슬이 백 점.
백 점. 백 점.
재시험 나오신 분.
아,
백 점.
없으시죠?
네. 아, 아쉽다.
일주일 내내 백 점.
아,
뭐냐? 정자 뭐냐?
줄기.
정자 뭐냐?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밝게 나오지?
얼굴 왜 이렇게, 아니, 얼굴 왜 이래? 얼굴 왜 이렇게 그래?
아미.
어, 같이 보자.
어, 저도 볼래요.
소리, 소리.
아, 이거
아,
대박.
아, 너무 날 것 같은데?
와.
부끄럽다. 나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큰 화면으로 도저히 못 보겠어요.
굉장히 쓰러졌잖아요.
어떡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엄청난 노가다.
맞아, 너 영수증 제출해야 돼.
눈알이 빠질 것 같아요.
얘들아, 선생님들이야. 어, 어떡하냐.
이렇게 끝난다고요?
<laughs> 아, 십, 아, 십 하면 되겠다.
뒤에는 뭐 넣어요?
그러면 제가 촛불 하나를 아주 기가 막힌 버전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촛불 하나? 촛불 하나 우리가 부르잖아요. 그 다음에 그거에 이어서 <laughs> 로그즘 나오는 거지.
다 비보이지.
<laughs> 애매한데.
아니면 지금 이, 이런 의견을 내면 좀 힘드시겠죠?
뭐요?
이 이름이 먼저 올라갈 때 촛불 하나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희 영상이 쿠키 영상처럼.
네. 네. 아, 어, 아니야. 이, 그거, 그거 아마 이것만 이렇게 옮기면 될걸요, 이렇게.
네. 음.
한번 해볼까요?
갑니다.
아, 미쳤다.
진짜 도입이 미쳤다. 이거 도입 장인이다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도입 미쳤다.
아,
아, 노가다 뛴 보람이 있네.
짱짱.
<laughs>
진짜. 역시 유튜버.
올해 유튜브 영상 중에 최고예요.
네.
아니.
짠. 와, 저 오늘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몇 시간이죠?
대박. 입술 색깔 뭐야 이거?
아, 그대로 넣어드릴게요. 생생하게.
그대로 넣어준다. 입술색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 모, 이 모습을 넣어준다고요?
아, 그런 것까지. 네, 그쵸, 그쵸.
뒤에 제 모습과 너무 비교되는.
원장님 내일 한 시에 가야 되는 거 아시죠?
누구시죠? 이거 뭐지? 제 방에 선물이 생겼는데요?
뭐지?
원장님 이것 봐요. 제 방에
와, 뭐야? 우와!
산타가 다녀갔나봐요.
우와!
대박.
제 방 서랍에 있던데요?
한번 뜯어보자.
왜?
야, 이거, 이거 정성은 이거 무조건 마니또 처음 하는 사람이야.
뜯어볼래요. 연주쌤.
맞아.
진짜요? 근데 저한테 왜요?
어. 뜯어봐도 돼?
네.
저희 마니또잖아요.
뭐지?
빨리 여기서 빨리 여기서 같이 뜯어봐요.
아! 마니또 선물이라고?
그런 것
진짜로?
그래, 마니또지.
같은데요? 응.
와, 대박이다.
우와.
와.
아, 예쁘다. 내 방에 딱 맞춰서 너무 예쁘네.
우와.
그니까요, 제 방에.
우와, 대박 사건.
와! 와, 진짜 이쁘다.
예뻐.
대박.
불 한번 켜보면 안 돼요?
이 사람 밥 사줘야겠다. 진짜 누구냐? 예쁘다. 연주쌤 고마워요.
음, 이렇게 선물을 두고 갔어요. 마니또 선물. 이건 빼박 연주입니다. <laughs> 편지 때부터 느낌이 왔지. 어, 어머! 헉, 어머, 소리도 나네? 우와! 어머! 오늘은 이렇게 화요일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나와서 지금이 세 시예요, 세 시. 새벽 세 시. 그러면 아홉 시부터 나온 거니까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열아홉 시간? 넘나? 열아홉 시간? 열아홉 시간 동안 학원에 있었던 화요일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로 이렇게 좋은 선물도 받았다는 거. <laughs> 그럼 저는 이만 집에 가볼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